내 예쁜 눈, 내 예쁜 코, 모두 다 하나님이 지으셨죠. 내 예쁜 입, 내 모든 호흡도 하나님이 지으셨죠. 내 예쁜 눈, 내 예쁜 코, 모두 다 하나님이 지으셨죠. 내 예쁜 입, 내 모든 호흡도 하나님이 지으셨죠. 난, 너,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특별하게 그의 손가락 창조하셨네. 내 예쁜 눈, 내 예쁜 코, 모두 다 하나님이 지으셨죠. 내 예쁜 입, 내 모든 호흡도 하나님이 지으셨죠. 어, 너무 잘했어. 예쁜 모습으로 예배드리겠습니다. 먼저 표제창 큰 소리로 한번 해볼게요. 시작.
거룩한
결속력을 세계로 확장하는 유치부.
아멘.
자, 잘했습니다. 다 한 목소리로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니다. 아멘. 예배 시작해 찬양해 보겠습니다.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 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강수영 선생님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일주, 일주일 동안도 지켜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이 자리에 나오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일주일 동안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말과 행동들이 있었다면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는 똑같은 죄를 짓지 않는 우리 현명한 지혜로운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내일 모레 있을 대선을 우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clears throat> 대통령 선거가 정말 청결하고 정직하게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합한 자, 그리고 우리나라를 사랑, 우리나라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위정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병마로 인하여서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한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있고 가족들도 있습니다. 주님, 이 자리를 항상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예배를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 시간 말씀 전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듣는 모든 자들이 정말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에는 말씀 전하시는 우리 권사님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필요에 따라 채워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까지 있는 것에 만족하는 것을 정말에 큰 도움이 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일 아멘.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보자. 시작.
하나님은 필요한 모든 것을 주세요.
어, 믿어요? 하나님 이렇게 주시는 거 믿어요?
아니요.
네. 믿죠? 우리 친구들은. 어, 아까 뭐가 있었지? 이건 뭐예요? 강아지지? 배가 많이 고픈 강아지가 한 마리가 있었어요. 이 강아지가 배가 고파서 먹을 거를 막 찾고 있는데 마침 커다란 뼈다구를 하나 발견했어요. 그래서 강아지는 뼈다귀를 물고 집으로 막 가는 도중에 강을 건너려고 하는데 그 물, 물에다가 자기를 비춰봤더니 뭐가 보여요? 자기 모습이 보이죠? 그가 거기에 뭐가 보였을까요? 뼈다구 물은 강아지가 보이는 거예요. 뼈다귀가 보여요. 그러니까 이 강아지가 자기도 입에 물었으면서 자기인 줄을 모르고, 아, 저 속에 있는 뼈다귀도 내가 가져야지. 책에서 우리 친구들 많이 봤죠? 그러고서는 그 뼈다구를 가지려고 딱 짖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자기 입에 있는 게 어떻게 돼요? 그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그거 욕심내다가 입에 있는 것도 못 먹게 됐어요. 어떤 이 왜 그랬어요? 이 강아지가 욕심을 부려서 그렇게 된 거예요.
욕심을
더 가지려고 욕심을 부리다가 강아지는 결국 자기 입에 있는 것까지 다 잊어버렸어요. 배고픈 강아지는 이렇게 뼈다귀를 잃어버리게 되었듯이 자기에게 먹을 것이 충분히 있는데도 우리들도 이렇게 욕심을 부릴 때가 있어요. 우리도 그래서 이 강아지처럼 이야기 속에 나오는 강아지처럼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는 그런 말씀을 해주려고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혹시 내가 많이 가지고 있는데 다른 친구가 또 가지고 있는 걸 갖고 싶어서 부모님께 졸라본 적 있어요? 주성이?
네.
없어요? 어머나, 너무 착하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laughs> 우리 지안이는? 있어요? 다른 거 갖고 싶어 사달라고? 지은이는? 안 그랬어요? 어, 그랬구나. 예, 이렇게 그럴 때가 많이 있대요. 내가 뭔가 많은 걸 가졌는데 이 강아지처럼 음, 더 저걸 가, 다른 친구와 비교해서 갖고 싶어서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러지 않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아까 우리 주선이가 말씀을 잘 읽었는데 이 말씀 한번 읽어보자. 시작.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는 것은 경건에 큰 도움이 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칠 절
절 말씀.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라고 여기 말씀에 나왔죠? 만족이 뭔지 우리 친구들 알아요?
네.
뭐예요?
가지고 있는 거를 어, 좋아해야 돼요.
어, 맞아요. 주성이 말도 맞아요. 만족하다는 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충분하다고 여기고 좋게 여기는 것을 뜻해요. 하나님의 자녀는 우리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든 조금 가지고 있는 것 있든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라고 오늘 그 말씀을 해주셨죠. 그런데 하나님은 왜 우리가 가진 것에 만족하라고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어요. 갓난 아기죠?
갓난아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처음 세상에 태어나서 세상에서 살아갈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처음 아기 때는 젖병도 필요하고 옷도 필요하고 집도 필요하고 <laughs> 신발도 필요하고 장난감 같은 것들이 많이 있어. 이런 것들을 누가 우리한테 다 줘요?
부모님이 우리 어렸을 때는, 우리 아직 우리가 어릴 때는 부모님이 다 주죠? 우리가 어려서 스스로 필요한 것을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부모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런 걸 다 줘요. 그래서 하나님은 부모님을 통해서 주시는데 우리가 이제 잘 자라고 나면 우리에게, 우리가 이제 지난주에 우리 말씀 들었듯이 우리가 잘 자라고 나면 우리가 벌어서 사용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어떻게 우리가 돈을 벌을 수 있는지, 우리가 크고 나면, 우리가 어른이 되면 어떻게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있을까요?
나던가
주성이는 앞으로 뭐가 되고 싶어요?
음, 뭐가 되려나?
지한이는?
화가 되고 싶어요.
응?
화가가 되고 싶대요.
화가?
네.
아, 그림을 잘 그리는 거야. 지은이는? 꿈 있어요? 난 다음에 커서 무슨 일 하면서 난 돈 벌어야지. 그 생각 못 해봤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제 필요한 것을 벌을 수 있을 때는 하나님은 그때도 엄마 아빠를 통해서 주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제 일을 해서 벌을 수 있게 해주셔요. 어떻게 하냐면 어른들 도움, 부모님 도움 받지 않고도 뭘 하고 있어요? 저 위에 그림은?
아픈 사람을
뭐 같아요?
의사
의사 선생님이 돼서 이렇게 사람들을 도와줘서 할 수도 있고, 또 집을 짓는 일도 있고, 사무실에서 컴퓨터 일로 해서 이렇게 돈을 우리가 벌을 수가 있어요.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들었잖아요. 지난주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하라고 그러셨다고 그랬지?
일을
일을 하라고 하셨던 말씀 기억나죠? 왜 우리에게 일을 하라고 그러셨어요? 이렇게 일을 해서 이제 우리가 커서는 부모님의 도움을 받지 않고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일할 수 있는 길을 주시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다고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그래서 그때 다 채워주신다고 그랬어요. 주성이 조금만 참으세요. 이것도 같이 읽어보자. 음, 졸립지 않게 시작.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는 것은 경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아까 똑같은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많은 것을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불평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우리한테 알려주셨어요. 엄마 아빠가 음식을 챙겨주셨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나 먹고 싶지 않다고, 내가 막 먹고 싶은 거 없다고 그러면서 불평하지 말고, 음, 반찬 투정하지 말고 맛있게 먹어야 돼요. 그리고 또 옆에 보니까 또 예쁜 옷을 하나님 이제 엄마 아빠가 입혀주셨어요. 그러면 감사하면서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좋은 옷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고 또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친구들 있죠? 이런 모든 것들을 주셨을 때 하나님 감사, 어, 부모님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돼야 돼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아직 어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누구를 통해서 채워주신다 그랬어요?
부모님.
아무도 몰라요? 누구를 통해서 채워주신다 그래서 아직 어렸을 때는?
부모님.
부모님. 그래요. 하나님 우리가 어른이 되면 필요한 것을 어떻게 할 수 있다 그랬어요? 우리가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해서 우리가 번 돈으로 우리가 생활할 수 있다 그랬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걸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돼요?
음.
아까 주성이가 맞췄었는데 만족하고 감사해야 된다 그랬어요. 우리는 왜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하고 감사해야 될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꼭 맞게 다 채워주시기 때문에 만족하고 감사해야 돼요. 모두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해요. 시작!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해요. 큰 소리로 한번 해보자. 시작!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해요.
잘했어요. 세 달란트씩 다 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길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무릎 꿇고 주성이만 무릎 꿇으면 되겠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음을 믿어요. 하나님이 주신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우리 어린이를 가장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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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건강 조심하시고 모두 모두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건강하게 해달라고 열심히 기도합시다.
아멘.
말씀 읽기 계속 하고 있죠. 우리 집은 어머니께서 아빠가 엄마가 말씀 읽기 해주세요 하는 친구 손 한번 들어볼까요? 네.
김주성.
주- 주성이도 주성이 손 안 들어요?
손 안 들어.
<laughs> 네, 손 내리세요. 오늘도 엄마 아빠께 말씀드려서 어, 말씀 읽기 한 표를 올려달라고 사진 올려주세요 하고 말씀드려주세요. 그리고 똑같이 공과 공부 있습니다. 사월 달부터는 아 삼월 한 달은 대신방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목사님 모시고 같이 예배 드릴 텐데 대신방 때 하나님 귀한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친구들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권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김지아.
왜 대답을 안 해? <laughs> 김지훈. 언니가 안 하니까 안 하잖아. 아멘. 김주성.
아멘.
주성이도 똑같아. 오늘 다 안 왔나 봐. 아무도 안 왔나 봐. <laughs> 신미령 선생님, 강수연 선생님, 강수영 선생님, 김소연 선생님, 김경미 부장님, 조혜원 선생님, 장선아 선생님. 기도하자. 기도하고 선생님들하고 공과 공부해요.
꼭 뭐 기도 안 해요?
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도 건강 지켜주시고 유치부 예배 잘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오늘도 여러 가지 사정으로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많이 예배에 참석하지 못했어요. 다음 주일에는 모두 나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귀한 곳에 사용되게 하시고 각 가정마다 복 주셔서 더 많은 예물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다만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